자, 안녕하십니까. 이천이십 년 시월 십팔 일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경기는 pepe님 대 장영훈이시고요. pepe님은 머스파, 그리고 장영훈님은 안녕하십니까. 자, 해골전사로 먼저 어, 전사를 가고 있는 모습이고요. 레벨업을 경험치를 찍고 있는지 모르겠네요. 제가 봤을 때는 레벨업 하고 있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요. 음, 해골전사로 멀리부터 일단 정찰하는 모습 보고 계십니다. 자, 일단은 도둑을 옆 인간으로 먼저 잡고 있는 모습이고요. 자, 이렇게 되면 상당히, 어, 힘들죠. 어, 고생하셨습니다.